Emotion. We knew that we were destined to explode. And if I had to pull you out of the wreckage, you know I'm never gonna let you go. We're like a time bomb, gonna lose it. Let's defuse it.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래저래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오늘 또 스타들도 많이 나오는 경기라 뭐 기대가 아주 큰데요.
지망, 포를란, 차단하는 알렉스, 샤비 알론소, 2002 전설 차두리, 페르난도 토레스, 알바, 가로채기로 공 다시 소유합니다. 티아고 모따, 디에고 포를란. 네, 수비의 빠른 판단, 바로 이건데요. 차미네이터 차두리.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네, 피지컬로 밀어붙이는데 수비가 이겼습니다. 토레스. 아, 다들 수비에게 박수를 쳐줍니다. 위험한 순간에 골이 될 수도 있었는데 잘 막아냈습니다. 월드 11 알론소, 알라바. 네, 슈팅을 가로막아버립니다. 코너킥입니다. 자, 코너킥 막아냈습니다만 공 아직 살아있습니다. 지망 사브로자, 루이스, 디에고 포를란, 토레스. 주심이 파울 선언합니다. 프리킥입니다. 월드 11 알베스, 디에고 고딘, 지망. 자, 소유권을 잃어버리는군요. 나세르 알샴라니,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토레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뭔가 만들겠는데요. 자, 착실한 공격적 대단한 골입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네, 수비가 압박해 들어옵니다만 약간 부족합니다. 네, 이어지는 공격. 하지만 다시 한번 멋진 수비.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강력한 태클 아주 멋지게 들어갑니다. 오스발도 알론소, 다니엘 알베스, 샤비 알론소, 후안프란, 가비. 수비 완전히 따돌립니다. 슛! 아틀레티코의 코너킥. 오스발도 알론소, 월드 11 알베스. 헤더슛! 네. 헤딩! 네! 동점골! 정말 대단한 헤더 슈팅입니다.
아, 이런 거는요, 우리 어린 선수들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주 기가 막힌 교과서 같은 헤딩이 나왔는데요.
네, 선수 교체를 통해서 분위기를 바꿀 시점입니다. 자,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전반전 끝납니다. 예상했던 대로 흘러갔는데요.
아, 뭐 상당히 치고받는 아주 재밌는 접전이었는데 후반전에도 이런 어떤 이 불꽃 튀는 어떤 접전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토레스, 세르히오 아구에로. 공 움직임이 빠른데요. 좋은 패스. 아쉬운 장면이군요. 네, 멋진 수비를 몰아붙입니다. 공격수가 갈 곳이 없었습니다. 코너킥 찬스. 아, 가까스로 멀리 걷어냅니다. 계속되는 코너킥 찬스. 고딘! 예상치 못하게 수비수가 골을 터뜨립니다. 본인도 약간은 놀란 모습인데요.
<laughs> 뭐 아무래도 이제 골을 많이 넣는 선수는 아닌데 지금 공격 그다음 좋았어요.
자, 점수판이 2대1을 가리킵니다. 아주 흥미진진하게 펼쳐집니다. 차두리, 모따, 가비, 시망 사브로자, 포를란, 토레스. 패스 연결에 자신감이 묻어납니다.
지망. 본인도 많이 답답하겠죠. 찬스를 번번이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
있는 힘껏 손을 뻗었습니다. 아, 꺾어줍니다. 자, 끈질기게 달라붙어서 공을 다시 빼냅니다. 가비, 디에고 포를란. 마드리드의 또 다른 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홈구장 비센테 칼데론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 레알 마드리드 홈하고는 분위기가 좀 다르긴 하지만은요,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열기 또한 만만치가 않아요.
네, 막았습니다만 아직은 그대로 플레이 전개되는데요. 아, 바깥으로 나가면서 코너킥. 세 명이 한 번에 교체되는군요. 다비드 비야, 티아고 모타, 월드 11 알론소, 2002 전설 차두리. 아키퍼 피했습니다만 포스트를 벗어납니다. 아카로책이 너무 높습니다. 로빙 패스 정확하게 연결됩니다. 조지 알티도레. 현재로서는 자기 페이스를 완전히 잃은 모습인데 이런 나쁜 상황을 좀 타개하고 치고 올라갈 타이밍이 필요할 텐데요.
이럴 때는요, 선수 본인도 중요하지만 팀 전체적으로 이 선수를 좀 더 끌어올려줘야 돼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최근에.
조지 알티도레, 다니엘 알베스, 페널티 area로 크로스. 자, 골키퍼 쳐냈습니다. 막아냅니다. 크로스바 위로 넘겨버립니다. 자, 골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입니다. 토레스, 다비드 비야 안쪽 밀어주기. 네, 키퍼가 잡아냅니다.
아주 뭐 과감하게 몸을 던졌는데 좋았습니다.
자, 전광판 시계에는 3분 남아있습니다. 샤비 알론소. 아, 대단합니다. 자, 양팀 다 공을 잡지 못했지만 태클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아, 멋진 협력 플레이. 자, 문 앞으로 찔러줘야 됩니다. 그림 같은 크로스. 자, 몸을 날리면서 잡아냅니다. 다비드 비야. 자, 위험지역에서 안전. 경기 끝났습니다. 2대1의 아주 확실한 결과입니다. 자, 축구팬.